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한진규입니다. 기면증은 뇌 안에 하이포크레틴이라는 시상하부의 시차 적응에 관련되어 있는 뇌 호르몬이 적게 나와서 낮에 심한 졸림을 호소하는 병입니다. 기면증의 주 증상은 꿈에서의 환각, 환시, 가위 눌림, 주간 졸음, 너무 웃거나 화가 나면 기운이 빠지는 탄력발작 등입니다. 졸만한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도 참을 수 없는 주간 졸려움이 밀려오는 비정상적인 주간 졸림만으로도 기면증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. 야간 수면과 주간 졸음을 같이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수면다원 검사와 다중입면 잠복기 검사를 같이 시행 후 기면증이 확진이 됩니다.